문화 참사 특집 특별 공연 두박자 쇼 신성
김경민!
두박자 특별 공연 즐겨주세요.
내 사랑은 KBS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KBS뿐이다. 내 박자뿐이다.
저는 유명한 가수 신성
김경민이에요.
우리가 더 유명한데 한가를 만들어가지고 대통령이 선물도 하고 그래요.
뭔가요?
작은 마을에 옹골찬 힘이 담긴 자랑거리 구경하러 가보시죠.
당신 말고 누가 또 있나? 이 넓은 세상에서 오직 한 사람 당신
오, 그새 옷이 바뀌었네요.
핑크핑크하죠.
마음의 사랑반초.
<laughs>
일할 준비가 제대로 됐는데요.
한가 만들어도 되겠네요. 네.
한가요? 빨리 가보자. 출발. 오, 야야야, 한가. 오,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둘이 혹시 해야 될 일이 어떤 일인가요?
이걸 한번 튀겨보려고 그래요.
아, 요거를요?
전통 한과가 만들기가 힘드니까 점점 점점 사라져가요. 그래서 우리가 전통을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둘은 전통 가요를 지키고 있고.
가요를 지키고 있죠.
<laughs> 뭐가 좀 많네요? 네, 네네.
오늘은 내가 요리사.
커져야 돼요.
반죽이 예쁘게 부풀 수 있도록 미지근한 기름에서 한번 튀깁니다.
이렇게. 그렇지. 한번 눌러주시고.
코스. 그렇지. 아, 좋았어.
높은 온도에서 충분히 튀겨 부풀도록 합니다.
처음에도 잘하는데요?
못하는 게 없는 두 박자죠.
잘한다고 할 때 이런 노래가 떠오릅니다. 아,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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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차례.
한가를 바라볼 때
아, 그럼 오늘은 4분의 2박자. <laughs>
두박자 신나게 일해볼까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사랑 앞에 내가 아주 녹는다 녹아.
튀김 반죽 맛이 궁금했는데요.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찹쌀이잖아요.
어때요?
우와,
아무 맛도 안 나요. 여기서 이제 그 조청을 입히고 그 이제 그 튀밥을 입히면은 한가 되는 거잖아요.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아, 근데 진짜 제가 다 찍었네요. 잘 튀겼어요, 제가.
저랑 같이 튀겼습니다.
와. 예.
한과를 달콤하게 만들러 가볼까요?
아, 맞습니다.
좋아요. 다음 단계가 또 기다리고 있죠.
예, 이게 다 할머님들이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어쩌다가 할머님들께서 이렇게 다 모이셔서 일을 하게 되셨는지. 아, 배가 배고만 그래요.
10년 전엔 할 일이 없으셨대요.
먹을 것도 없고.
이제 연기까지.
아유, 신성 때문에 무슨 맨날 그냥 노래만 했나벼.
딴 일은 안 하고 핫토들만 치나 봐.
으이구, 그렇지.
일을 해야지, 일해, 일.
그런데 이때
뭐 어떤 일이 이슈?
한과도 만들고 고추장도 만들어 팔고 장아찌도 만들어 팔면 되는 거 아니요. 할매들의 반란.
맞아, 맞아, 맞아.
10년 전 부녀에서 시작한 작은 마을 사업. 이젠 마을을 바치는 든든한 기둥이 되었습니다.
10년 동안 공을 들인 품질을 인정받아 올해 대통령의 선물로 채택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기까지 어려움도 많았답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우리가 노력을 했는데 박람회 같은 데 판매를 진주도 가고 문경도 가고 인천도 가고 순천도 가고.
이야, 발품을 많이
우리 할머니들이 가서
홍보하시려고.
파셨네요.
돈이 안 되잖아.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셨답니다.
텐트 박람회 안에서 또 일을 하면서 밥하고 그래도 경비가 모자라서 애 많이 먹었지.
네.
아, 이거를 접어야 되나 막, 아, 진짜 죽고 싶은 심정이었어. 어느 날 갑자기 큰 주문이 하나 들어온 거야. 그게 바로 대통령님이 주문해 준 줄 우리가 알았나.
이야.
분위기가 좋네요.
얼마나 기쁘셨을까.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바로 음악 나갑니다. <laughs>
준비는 됐어 됐어 한가 좋은 거 나는 행복해. 아,
분위기 좋고 좋고.
이래야 돼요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번엔 달콤한 분위기로 이어가 볼까요?
우리 지훈이 보고 싶다.
아우, 지훈이 형 보고 싶네요.
백석 올미마을의 저력, 매실 한 거만 있는 게 아닙니다.
또 다른 자랑거리가 이 장독대 안에 있는데요.
끝이 안 보이네요, 장독이.
장독하면 뭐겠습니까? <laughs> 바로 장이죠.
또 만났어.
야속한 그 사람. <laughs> 와, 어머니. 이거 보니까 고추장인데 빛깔이 왜 이렇게 이뻐요? 와, 이거 한번 예, 네.
저희 할머니들이 농사지은 고추와 매실 만들어서 너무 맛있고 저희 학교 급식도 많이 많이 나가고 있어요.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2년 됐거든요. 좀 더 늦게 졸업했으면 먹지 않았을까.
그래요? 그렇죠.
아,
믿고 먹을 수 있는 백석 올미마을의 고추장, 맛을 안 볼 수가 없었습니다.
우와, 오, 와. 양념고추장 맛 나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조청도 직접 가가지고 고추장 하기 딱 좋게 엿을 가요.
예. 오. 예.
그렇게 해가지고서 만드는 거예요.
오.
이거는 지금 얼마나 된 거예요, 기간이?
근데 진짜 맛있다.
1년!
1년이요.
1년 365일 동안 우리 멋진 파트너야.
바로바로 나오네요.
파트너 고추장!
멋진 파트너 두박자가 직접 고추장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고춧가루가 맞고, 이거는 뭐 인절미 만들 때 그 쓰는
이건 미숫가루예요.
청국장을 만들어서 말려요. 말려서 빻은 거예요.
어르신들의 비법이 듬뿍 담긴 고추장.
청국장 가루. 예, 소화해 주십시오.
네, 경민 씨는 한번 저어보세요.
천하장사만
<laughs> 그림 나온다 이제 그림.
뭔가 나온다. 농사도 직접 짓고 재료 준비까지 하루 허투루 하지 않기에 매실 고추장에 대한 어르신들의 자부심은 대단했는데요. 이 고추장으로 다른 상품도 만든다고 합니다.
이게 한 1년 정도 된 고추장이죠? 매실 고추장. 와.
이제 잘 버무려주면 됩니다.
아우, 맛있겠다.
두 분 어머니들 중에
맛있겠죠?
네.
혹시 가수 누구를 좋아하십니까?
<laughs> 이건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 아닌가요?
신! 역시. 역시 신!
과연
유대 가수 방탄소년단.
오, 야, 저는 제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신까지 얘기했는데.
안녕하세요. 우리는 BTS 아니라 NTS입니다. 농촌소년단.
농촌 트로트 소년단이 만든 매실장아찌 완성입니다.
과연 세계적인 맛으로 뻗어나갈 수 있을까요?
새콤달콤하고 밥이 땡긴다. 밥이.
밥 먹으러 갑시다.
밥이요?
네?
밥 있어요?
예?
빨리 가자.
열심히 일했다며 한상 푸짐하게 차려주셨는데요.
아, 반갑습니다. 차줌마가 있다면 네 박자에는 신줌마가 있죠. 갑자기 분위기가 왜 이러죠? 네? 제가 맛있게 한번 비벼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수염도 그린 거예요?
네, 직접 그렸습니다. 네, 네.
아, 좋아요. 이야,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어머님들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차승원 씨를 지금 흉내낸 건데.
신줌마입니다. <laughs> 과연 입맛에 맞으실까요?
비빔밥은 기가 막히게 비볐네.
아, 역시 역시 신주부.
신줌마의 손맛 저도 봐야죠. 아, 맛있었어요.
혹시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세요?
님과 함께?
가자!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어머니와 한 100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100년 살고 싶어.
손하트까지 날려주시고.
Yeah!